할렐루야. 8월 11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이 시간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늘 8월 11일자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을 또 읽으면서 인간의 실체와 하나님의 그 완전체를 우리가 직접 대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교만하면 자기를 의롭다고 포장을 합니다. 그러나 그 교만 속에는 자기 이기심을 위한 명예, 이기심을 위한 상대방에 대한 친절, 이기심으로 자기의 사욕을 위한 모든 관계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9절에도 성경은 인간을 뭐라고 말합니까? 9절 10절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는 표현. 이게 이제 여러분 우리가 구약에서 인간의 실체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은 그대로 신약으로 본성과 본질이 유지가 되는 겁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여기 선이라는 건 좋은 겁니다. 이 좋은 것은 good입니다. Good, good. Good은 갓에서 나온 겁니다. 하나님 같은 게 좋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만드신 원초적 창조 질서를 의미하는 거예요. 거기를 떠나고 나니까 그런 선을 행하는 자가 없어요. 인간의 소욕만을 채우는 것. 이 소욕의 끝은 금방 죽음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것이 행복인 줄 알고 그걸 불나방처럼 쫓는 어리석음이 있지요.
네? 도박이든 마약이든 쾌락이든 거기에 빠지고 거기 빠져버리고 중독이 되고 헤어나지 못하면 결국 죽는 겁니다. 벌이 꿀을 낳지만 꿀 속에 빠져버리면 벌도 이미 죽어버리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는 것이 인생의 실존이에요. 이제 로마서가 보여주는 인간의 그 모습 속에 그럼 하나님과의 이 소통이 끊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줄 수 있는 모든 행위와 말과 태도는 우리 오감을 통하여 뿜어나오는 것은 죄성이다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오늘 13절에서 15절까지 보여주는 인간의 실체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다 치우쳐 하나님 앞에 12절에 다 치우쳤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치우친다는 것은 여러분 참으로 굉장히 경고 섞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고 탈선하여 치우친다. 하나님만을 찾지 않고 다른 것을 찾는다. 지금 그걸 하나님보다 먼저 세상을 찾는다. 하나님을 찾되 성의 없이 찾고 말씀대로 찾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철학대로 찾는다. 결국은 인간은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여 방황하는 존재가 돼요. 여러분, 구도자란 말이 왜 나옵니까? 하나님 못 만나기 때문에 구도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히말라야도 올라가고 에베레스트에도 올라가고 아니면 깊은 동굴 산속 벽면수도를 하고 아니면 요가를 하고 별짓을 다 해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인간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왜요? 인간은 죄덩어리니까 거룩에 접근 불가능합니다. 우리 속에서 아무리 내가 명상을 하고 묵상을 해도 하늘문이 열릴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스스로 찾아오기 전에는. 그래서 13절 보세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아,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인간에게, 인품에게 이 본문을 적어서 보낸다면 아마 그분과 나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관계가 될 거예요. 이것은 매우 모독적이고 우리 인격을 무시하는 표현이 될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누구냐? 하나님과 관계가 끊긴 존재는 아무리 부자로 비단 옷을 입으면서 날마다 연회를 열어도 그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이겁니다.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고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존재로서의 삶이라 이겁니다. 언제부터 하나님이 두려워졌죠? 하나님을 실체를 알고 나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나서, 하나님이 계신 걸 체험하고 나서. 누가 체험하죠? 사울이 바울 될 때 체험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대적하러 나가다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에 피 묻은 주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아들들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자녀들입니다. 다 그 현장이 있고 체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막 나가는 인생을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의 제자의 길을 가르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굴복하며 그의 음성과 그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로 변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그분을 만날 때 놀라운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강이요, 그 평강 속에 사랑을 받는 것이죠. 그렇다면 율법은 어떤 기능이 있느냐? 자, 로마서는 우리에게 율법과 복음을 선명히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19절 말씀 보세요. 우리가 알기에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그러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율법이 그대로 살아서 역사하고 율법이 기능을 발하면서 심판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럼 율법 위에 있는 겁니다. 율법을 이루신 주님을 믿으면서부터 율법의 성취자요 완성자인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율법의 판단 기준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어떤 면에서 율법을 온전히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은 폐하여지는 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법은 취소되는 법이 없어요. 그 율법을 이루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는 겁니다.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 두 번째 기능은 율법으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심상을 깨닫고 하나님의 속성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신명기를 읽어야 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십계명의 면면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파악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떠날 때 우리는 탈선이라고 말해요. 기차가 철로길을 떠나면서부터 모든 기능이 정지되고 그냥 쓰레기의 강철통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기능이 살려면 레일 위를 달려야 하는데, 율법은 사람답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되고, 그 율법의 끝을 달릴 때 이전에는 나의 의였다면 지금은 사랑으로 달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에너지로 달리는 겁니다. 감사하며 달리는 겁니다. 찬송하며 달리는 겁니다. 즐기며 달린다고 할까요? 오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동일한 율법의 선상에서 어떤 사람은 심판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의롭다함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그 기준이 되는 축복의 자녀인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주께 받은 것이 다 하는 어떤 것도 받지 않는 게 없는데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과 드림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빠져서 은혜를 이루며 은혜에 순종하며 은혜를 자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